Yo, listen up, here's the story about a little guy that lives in a blue world. And all day and all night, and everything he sees is just blue. Like him, inside and outside. Blue his house with a blue little window and a blue Corvette. And everything is blue for him and himself and everybody around, 'cause he ain't got nobody to listen, to listen, to listen.
Almost paradise. 아침보다 더 눈부신 날 향한 너의 사랑이 온 세상 다 가진 듯해 In my life 내
사람들이 다 왜 저래? 쟤네가 누군데?
너 쟤네가 진짜 누군지 몰라?
응, 쟤네가 누군데?
헐, 너 진짜 몰라? 우리 학교 에프포잖아.
한영외고 프린스로 불리는 전교 최고의 꽃미남이야. 학교 절반의 학생이 이미 홀려버렸다는 소문이 날 만큼 매력적이고 팬클럽들끼리 파벌이 벌어질 정도로 송우빈을 소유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널려 있어. 한영외고 대신 전해드립니다에 올라오는 모든 고백 제보는 다 송우빈이지. 얘는 운동의 신. 열일곱 살에 처음으로 피파 유이십 월드컵에 출전하며 번개처럼 나타난 천재 행위 예술가지. 운동을 잘한다고 연애를 못할 거란 편견은 버려. 모든 여자를 보면 이런 대사를 한대.
지금 이 자리에 나의 심장을 뺏어간 사람이 있습니다. 그녀를 위해 뜁니다.
매일 들리는 기타 소리, 그게 바로 에프포 인주의 기타 연주야. 우리가 월화목금 오후 네 시부터 열 시까지 노동하는 서관 있지? 서관 재단뿐만 아니라 중국의 성장판 관리팀 있지, 보라카이의 전용 패션 관리팀 있지. 난 이 선배가 세상에서 제일 부러워. 한영외고 학생이라면 예비 소집 때부터 안다는 한영그룹의 후계자가 바로 에프포 리더 구준표야. 얼굴이면 얼굴, 운동이면 운동, 공부면 공부, 어그로면 어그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지. 욕도 얼마나 찰지게 하는지 전교에 얘가 안 울린 여자가 없대. 덩치만큼이나 풍부한 재산을 노리고 접근하는 여자들은 많았지만 단 한 명도 성공하지 못했대.
아, 금잔디 볼.
쟤 무슨 아니야? 지가 뭔데 가져오라 말라야.
야, 그래도 구준표가 시킨 건데 해야지.
지가 왕이야? 싫어.
쟤 뭐야? 성정 네가 갖고 와. 야, 왜 이정이 시켜? 너가 하자. 축구하면 네가 가든지. 죄송해? 안 먹혀? 내가 아끼는 거니까 조심히 하고.
야, 그만해. 울겠다.
야, 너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배구코트에서 배구 멀리 던진 애잖아. 그때도 너 화나게 만들었지? 세상에서 죄송하다는 말로 다 되면 법은 왜 있고 경찰은 왜 있어? 행동 실시.
아, 구준표 너가 구준표 나야?
야, 이 학년 십 원 금잔디 레드카드 당첨이야. 앞으로 학교생활 좀 힘들겠다.
이게 다 뭐야? 설마 그 레드카드 때문이야?
잔디야, 네가 그것 좀 치워줘.
네.
어이, 금잔디 아니야?
저리 꺼져.
야, 너 레드카드 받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냐?
너네가 괴롭혀봤자 얼마나 괴롭히겠어.
너 계속 그러다가 진짜 다쳐.
야, 그만해!
근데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저기까지 들리잖아. 네 마음속에 비상벨. 그러니까 시켜줘. 금잔디 명예소방관.
선배! 선배 무슨 생각하세요?
아니, 오늘 아침에 팬케이크를 만들었는데 이게 부풀어 오질 않네.
이게 뭐예요?
그치? 가자.
아! 아, 조준표!
얘들아, 나 미친 거 같아. 나 왜 금잔디 같은 애한테 끌리냐?
야, 예수님 다?
너 설마 금잔디 좋아하냐?
아, 그런 거 같아. 나처럼 잘생기고 똑똑하고 돈 많은 남자 이렇게 대해준 여자는 금잔디가 처음이야.
맞아, 나도 처음 보는 스타일의 여자였어.
넌 뭐야? 네가 뭔데 여기 들어와?
오, 금잔디.
뭐냐?
아니, 아까 때려서 미안하다고.
벌써 어쩌라고.
아니, 그래서 사과하러 왔다고.
아, 이게 사과예요? 알았어, 받아줄 테니까 그냥 벌이야. 따라해봐.
뭔데?
오빠 잘못했죠요. 해봐.
아, 못해, 안 해. 사과 받던지 말던지 맘대로 해.
그러니까 사과할 때 받지 그랬냐.
야, 네가 언제 받아? 야, 내가 사과받은 건데.
나중에 때리지 마.
넌 뭐야?
Are you Prince Song?
Yeah.
어, 책이 왜 없지?
검사한다. 안 가져온 사람 일어나.
어? 나도 없는데. 이거 받아라.
야, 금잔디.
어. 아, 또 뭔데?
조용! 오늘부터 이 학년 십이 반 금잔디는 이 구준표 여자친구로 공식 발표하는 바이다. 난 별이고 넌 달이야.
왜 난 달이고 넌 별이냐?
왜냐면 금잔디는 구준표란 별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없는 달이니까. 난 이 달 절대 놓지 않을 거야.
너 이번에 체육대회 가지?
당연하지. 흰천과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모두 나를 비웃고 모두 나를 떠나고 내가 혼자 되어도 I don't care. 나 이쁘진 않아도 날씬하진 않아도 까칠하게 보여도 뭐 어때. 너 고민하지 마. 그래 너답게 시간은 내 거야. 내가 주인공이야. 기다렸잖아. The time is coming. 보여줄 거야. Let's go! We here to rock the show. Get ready, we'll let you know. 아무도 못 말려 boy. 지금부터 I got you boy. 원하는 걸 말해봐. 우리가 들어줄게. 당당하게 be like that. We are the dream girls, dream girls. 꿈을 향해 달려가 dream girls. 시간은 충분해. 조급해하지 마. Trust yourself, 넌 포기하지 마. Dream girls, dream girls. 조금만 더 힘을 내 dream girls. 신경 쓰지 마. 조금 늦더라도 over and over. Follow your fever like that, that, that. That, that, that. 남들 시선에 포기는 no. 네가 주인공 끝까지 go. 두려워하지 마. 우릴 따라와. 후회 안 해. 자신 있어 나. One step, two step. 천천히 걸음을 떼. 조급해하지 마. 뒤처지 어때? 앞으로 나가 이제 coming. 고민하지 마. 그래 너답게. 나는 내 거야. 내가 주인공이야. 기다렸잖아. The time is coming. 보여줄 거야. Let's go! We here to rock the show. Get ready and we'll let you know. 아무도 못 말려 boy. 지금부터 I got you boy. 원하는 걸 말해봐. 우리가 들어줄게. 당당하게 be like that. We are the dream girls, dream girls. 꿈을 향해 달려가 dream girls. 시간은 충분해. 조급해하지 마. Trust yourself, 넌 포기하지 마. Dream girls, dream girls. 조금만 더 힘을 내 dream girls. 신경 쓰지 마. 조금 늦더라도 over and over. Follow your fever like that, that, that. That, that, that. 괜찮아 잘될 거야. 주저하지 말고 일어나. 한 걸음 또 한 걸음. We are the dream girls, dream girls. 꿈을 향해 달려가 dream girls. 시간은 충분해. 조급해하지 마. Trust yourself, 넌 포기하지 마. Dream girls, dream girls, dream girls. 조금만 더 힘을 내 dream girls. 더 힘을 내. 신경 쓰지 마. 조금 늦더라도 over and over. Follow your fever like that, that, that. That, that, that.
안녕하세요. 중국어과 과대 정예진.
국과대 외현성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응원하고 경기하느라 정말 수고 많았는데 어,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학년들은 이번이 마지막 체육대회인데 남은 시간 동안 즐거운 추억 만들었으면 정말 좋겠고, 일 학년들은 이번이 첫 체육대회인데 너무 열심히 하고 즐거운 모습 정말 보기 좋아요. 어, 이제 내일을 봐야겠죠? 자, 내일도 다 함께 좋아요.
좋아요.
안녕, 나는 과대 강윤경.
나는 공과대 김성중이야.
어, 지금 많은 경기들이 끝났을 텐데 이기든 지든 상관없이 수고 많았고,
일 학년도 오늘 수고 많았고 내년에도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 학년도 올해가 마지막이니까 우리 같이 즐기다 가자. 그리고 다치지 말고 내일도 경기가 있으면 어, 더 열심히 하자.
조미락과 반가워!
운동아!
나는 불어과 과대 김유나, 문과대 강민경이야. 우리 사랑하는 이 학년 이제 마지막 체육대회인데 끝까지 열심히 해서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 많이 사랑해. 우리 사랑하는 일 학년, 학기 초부터 언니들 따라서 힘든 운동 열심히 해주느라 수고하고 고마워. 이제 내년에 너희들이 다 이끌어가야 되는 만큼 이번 체육대회에서 많은 거 배워갔으면 좋겠고 내년에도 잘해줄 거라고 믿어. 불어과 이십육 기, 이십칠 기 세명!
어, 일본어과 애들 안녕. 나 일본어과 과대 최명진이야. 다들 열심히 해줬으니까 다치지 말고 다들 재미있게 즐기다 왔으면 좋겠어. 우리 일어과 내가 참 미안하고 사랑해. 근데 얘 어디 간 거야 진짜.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과대님.
너 때문에 일어과 분위기 다 깨졌으니까 책임져.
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우승은 일어과!
일어과 간발해!
안녕, 나는 서울과 북과대 이영민.
나는 일일과대 홍지인이야.
아, 오늘 우리 서울과 친구들 모두 좋은 하루를 보낸 것 같아서 정말 기뻐. 배구, 발야구, 피구, 배드민턴, 축구, 페널티킥 이 여섯 종목에 이르러서 우리 친구들 모두 좋은 경기를 해줬고 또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응원해준 덕분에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아.
내일 경기도 모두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최선 다하는 경기에서 후회 없게 하자. 그럼 스페인어과?
아니 뭐.
안녕, 나는 영어과대 이하은.
문과대 하비.
얘들아, 나는 우리는 너네가 너무 좋아.
아니야, 우리 우리 나도. 맞아. 문화재 체육대회 한 명 한 명 모두 너무 열심히 준비해줘서 고맙고
일 학년들은 첫 체육대회이고 이 학년들은 마지막 체육대회인 만큼 모두 모두 승부에 상관하지 않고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
맞아. 잘하던 못하던 크게 크게 응원해. 왜냐면 우린 영어과의 사십만으로 제일 큰 응원을 받아야 해.
영어과
화이팅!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신기해.
팔다리가 앞뒤로 막 움, 움, 움 움직이는 게
숨 크게 들이쉬면 갈비뼈 모양이 드러나는 것도 내쉬면 앞 사람이 인상 빡세며 코를 쥐어 막는 것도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어메이징.
학기 초는 실력 보니
완전 꽝이야.
발선을 넘긴 내 콩을 보니
답답했던 나의 실력
먹고 이렇게 홀짝 컸나 보냐. 선배 후배 친구 사랑 먹고 일 잘 컸나 보다.
그 수많은 생물 중에 인간이라서 참 다행이야. 장난감으로 태어났다면 어, 어,
혼자 서브 하지도 못할 텐데 생각만 해도 끔찍해. 그러고 보니 내 심장은 어떻게 바운스 뚜뚜루뚜뚜뚜뚜 바운스.
헤이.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신기해.
팔다리가 앞뒤로 막 음, 음, 음 움직이는 게
숨 크게 들이쉬면 갈비뼈 모양이 드러나는 것도, 내쉬면 앞사람이 인상 박쓰며 코를 지어 막는 것도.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Shall we dance?
손발로 막 치고 받고 두 다리로 공 차고 받고 했던 내 익숙하던 몸뚱아리가 낯설게 느껴질 땐 몸치고 박치고 다 같이 쿵쿵짝
포키 포키 클럽 궁등짝
누구라도 한 번쯤은 다 생각해보는 right? Who are you?
수많은 인간이라서 참 다행이야.
생물 중에 피구공으로 태어났다면 아, 아.
이리저리 치고 굴러 떼굴떼굴 떨어지고 말 텐데.
생명이란 건 참으로
신비해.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신기해.
팔다리가 앞뒤로 막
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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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게.
숨 크게 들이쉬면 갈비뼈 모양이 드러나는 것도, 내쉬면 앞사람이 인상 빡 쓰며 코를 지어 막는 것도.
놀러와 놀러와 Let's dance dance.
놀라워.
Move, move, move around. 팔다리가 앞뒤로 move around. Move, move, move around.
Say yeah.
이상해. 우리 자주 만나잖아. 고민 상담도 해주고 하루 종일 붙어있고 같이 찍은 사진만 몇백 장이고. 남녀 사이에 친구가 어딨냐는데 얘들이 친구가 아니면 누가 친구야? 얘랑 얘는 같은 동네고 셔틀버스도 맨날 같이 타고 그러면서 만날 때마다 싸워. 일 년 동안 한결같이. 얘랑 너만 해도 그래. 얘네 둘은 꾸준히 자기 친구들을 서로 소개시켜줘. 그러다 망하면 이상한 애 붙여줬다고 신경질을 내. 자주 만나고 자주 얘기하고 자주 통화하고. 이렇게 가끔은 붙어서 수다를 떨기도 하고 고민을 들어주기도 하는데 내 친구는 이해를 못하더라. 남녀 사이엔 어느 순간 감정이 생기는 거래. 배구하다 눈 맞고 응원하다 눈 맞고.
운동하다 물만 삼키다가도 눈이 맞는 거더라고. 그래서 다 같이 만나는 건 몰라도 단둘이 만나는 건 안 되고 친구니까 같이 놀 수는 있지만 그 자리가 열 시 이상 되면 문제가 있는 거래. 밥은 세 사람 이상, 배구하는 건 네 명 이상. 그리고 밥 먹고 단둘이 산책하는 건 장난하냐던데? 그러니까 나도 너한텐 그런 감정이 들 리가 없잖아. 넌데. 근데 내 친구가 예민한 편인가? 진짜 신경 안 써도 되는데. 그치?
진짜 싫다. 딴 학교 네 친구들은 이거 아니야? 너 평소에 이러고 사는 거? 체육복으로 갈아입었다가 집에 가서 빨 거라고 신신당부를 하더니 이렇게 널브러져 놓는 거? 아니 그냥 너 좋다는 사람들은 혹시 그거 아나 해서. 넌 손이 많이 가. 나 정도 되니까 이런 말 해주는 건데 너 이러면 사람들이 싫어한다니까? 좀 안 흘리고 먹을 순 없어? 사람들 다 보는 데서도 막 흘리고. 욕심도 왜 이렇게 많아? 그냥 먹을 정도만 제발 퍼. 다른 남자애들한테도 맨날 끼부리고 귀여운 척, 애교 부리기까지. 허, 안 귀엽거든.
야, 우리 가위바위보 진 사람 나가서 아이스크림 사오기 할래?
불길해. 느낌이 안 좋아. 아니 너같이 이기적이고 배려심 없고 명령조고 가식적이고 예쁜 척하는 애가 아, 내 옆에 있다는 게 불길해.
너 내가 여자로 보인 적 있어?
내가 돌았냐? 내가 아무리 내가 여자가 없어도. 근데 걔 네 오빠인지 뭔지 걔니 어디가 좋대? 좋긴 좋대냐?
대박. 나 지금 뭔가 떠올랐어. 우리 지난번에 다 모였을 때 우린 뭐 먹을지를 물었었고, 나는 짜장면이 먹고 싶댔고, 얘는 치킨이 먹고 싶댔고, 얘는 라면, 떡볶이, 피자가 먹고 싶다고 했을 때
아, 또 짜장면.
나는 정말 네가 짜장면을 먹고 싶은 건 줄 알았어. 근데 너 그거 나를 좋아해서 그런 거였어? 잠깐만. 나 근데 계속 생각나는 게 있어서 그러는데 내가 신나서 일어나다가 들고 있던 물컵을 쏟고 미안해서 내가 치우려고 대걸레 찾으러 가려고 했을 때 너 그거 나를 좋아해서 그런 거였어? 근데 내가 혹시 몰랐던 거야?
어? 너 짜장면 먹고 싶은 거 아니었어?
갑자기 짜장면은 무슨 소리? 그때가 도대체 언제를 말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는 짜장면을 항상 먹고 싶은 편이고.
너 나 걱정해준 거야?
무슨 걱정을 내가 어떻게 해줬다는 건지 내가 당최 모르겠는데 넌 나 말고 다른 사람들도 항상 걱정시키는 편이거든.
너 나 좋아해서 그런 거야?
나도 그런지 아닌지, 그렇다면 그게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네가 유독 화장을 진하게 하고 돌아다닐 때 니네 엄마에게 사진 찍어 보내고 싶었고, 네가 어느 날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했을 때 그날 하루 종일 어떤 일도 손에 잡히지 않았고, 너가 저녁 시간대 내 눈에 안 보이면 너가 어디서 누구랑 뭘 하면서 재밌게 노는지 궁금했어. 네가 매점에서 먹을 걸 사와서 나한테 던져주는 걸 보면서 나는 니랑 사귀면 어떤 모습일까 생각해보게 됐고, 네가 짧은 바지를 입고 다른 방 앞을 돌아다닐 때 나도 모르게 주변 남자애들의 널 보는 시선이 마음에 안 들었고, 그래서 널 쳐다보는 다른 남자애들의 시선이 싫어 네 바지에 음료수를 부어버리고 내 바지를 입히기도 했어. 그게 너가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 특별한 호감인지 별거 아닌 오지랖인지 나도 잘 생각을 안 해봐서 내 머릿속도 정리가 안 되는데
어?
좋아해서 그런 건가 보지.